지금부터 이천이십 한국 브랜드 선호도 일 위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우수한 브랜드를 시상하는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 자리를 함께하게 돼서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한국경제매거진의 환경 비즈니스가 주최하고 한국마케팅 포럼이 주관하는 이천이십 한국 브랜드 선호도 일 위 시상식에 악조건에서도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풍 에코이브이 전기 삼 년차가 삼 년 연속 고객 브랜드 전기차 부분 일 위로 선정되어 영광입니다. 당사는 영광군 대마 전기차 단지 내에 이모빌리티 생산 공장을 준공 이십 년 유월 십칠일 정세균 국무총리의 이모빌리티 산업 현장 시찰이 예정되어 있으며 대한민국 최초로 사우디아라비아, 필리핀, 베트남 등의 이천만 불의 수출 계약을 체결하여 수출 물량을 생산 중에 있습니다. 당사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창조와 도전이라는 사훈 아래 끊임없는 연구와 기술 개발을 통하여 정책 사업인 배출가스 저감 운동에 적극 이바지하며 지구촌 환경 보호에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